정치인분들도 많고요. 엔터테인먼트 대표님들도 꽤 있고, 아예 많습니다. 많습니다. 기존에 이제 손지창, 오연수, 신애라, 차인표, 또 이재룡, 유호정, 손태영, 권상우, 김태희, 방시혁 의장 같은 경우는 뭐 그런 부촌에서도 이제 계시고 돈 되는 곳은 잘 찾아가시는 것 같아요. 미국 부동산의 단점은 재산세가 높다요.
미국 재산세를 내지 않을 수 있는 방법도 있다고 들었는데 보유세 내지 않는 방법이 그 임차인에 따라서 좀 다른 것 같던데, 그러면 뭐 미국 부동산 전문가 모셨으니까 먼저 좀 큰 총론부터 여쭤본다면 미국의 현재 경제 상황 그리고 부동산 상황은 어떤가요?
네네. 경제 상황 같은 경우는 지금 물가가 이슈입니다. 그래서 이제 FOMC에도 계속 이제 금리, 원래 이제 올해까지만 하더라도 인하 쪽에 무게가 많았었는데 지금 점차 이제 늦춰지고 있다 보니까 물가 상승이 지금 좀 둔화가 돼야지, 네, 어느 정도 이제 사람들이 이제 소비도 좀 살아날 텐데 그게 지금 안 잡히고 있다 보니 이게 그대로 부동산에도 영향을 가서 집을 내놓지를 못하는 거예요. 왜냐면 집을 내놓고 팔면은 높은 금리로 이제 대출을 받아야 되다 보니까, 그래서 지금은 금리 인하를 기대는 하고 있지만 실질적으로 낮아지진 않아서 지금 딱 혼조세예요, 미국도.
오피스 쪽 뭐 상업용 업무 시설 같은 경우에 관련된 기사들도 많이 나오고, 뭐 미국 그 코로나19 이후로 미국 오피스 시장이 공실률이 심각하다는 얘기들이 나오던데 좀 미국 최근 오피스 시장은 어떤가요?
오피스 시장 같은 경우는 이게 재택근무하고 연관이 돼 있습니다. 그리고 오피스 시장으로 그냥 끝나는 게 아니라 한국은 주당 재택근무일이 0.4일, 근데 미국은 지금 1.4일입니다. 근데 그게 평균이지 IT 기반의 회사들이 있는 곳들은 훨씬 더 많고, 그리고 아예 fully remote로 재택근무를 하는 곳들도 많다 보니까 조금 더 멀리 렌트비가 낮은 곳, 부동산 가격이 낮은 곳으로 이제 이사를 가다 보니까 도심에 있는 오피스는 공실률이 늘어나고 그 근처에 있는 주거 비용도 내려가고 또 사람들이 떠나니까 리테일 상권도 같이 이제 내려가는 이 악순환이 이제 반복을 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오피스 시장이 리테일 그리고 주거까지도 지금 영향을 미치고, 그래서 IT 기반에 있는 도시들은 굉장히 많이 지금 슬럼화가 됐습니다. 그래서 풍선 효과로 그 교외 지역이 이제 많이 사람들이 이제 거주를 하고 있고요. 반면에 이제 제조시설이 있는 지역들 같은 경우는 재택근무를 할 수가 없잖아요. 그런 지역은 또 사람이 몰리다 보니까 부동산 가격이 또 올라가는 지역들이 있고요.
실제로 뭐 한국에서 좀 미국 부동산 투자 좀 많으신가요? 그리고 또 관련해서 좀 업무도 하시면서 뭐 상담도 많이 하실 것 같은데 좀 어떤가요?
네. 네. 가장 많은 상담은 이제 아이를 교육 때문에 이제 미국에 보내신 분들. 그러니까 지금처럼 이제 원화 약세일 때는 달러를 보내게 되면 굉장히 이제 손실이 크잖아요.
네네.
그래서 미국의 주택을 구입하시고 그리고 이제 거기에서 이제 렌트를 이제 달러로 받게 되다 보니까 그래서 이제 생활자금, 학자금을 바로 이제 사용을 하실 수가 있어서 이제 환헤지의 개념으로도 이제 미국 부동산을 구입하신 분들이 대부분이고요. 그리고 이제 최근 들어가지고는 세금 이슈. 한국 같은 경우는 이제 다주택자에 대한 이제 중과세, 뭐 종부세, 그리고 양도소득세에 대한 이슈가 큰데 취등록세, 그리고 양도소득세를 또 이연을 시킬 수도 있고요. 증여세하고 상속세가 인당 아버지가 1361만 불, 원화로 하면 거의 한 150억 정도, 그리고 어머니가 또 1361만 불.
150. 네네.
그러면은 약 한 300억에서 350억까지는 그냥 과세가 없습니다.
네.
네. 그러다 보니까 미국으로 와서 이제 증여를 하려고 하시는 분들이 문의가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미국에 영주권이 없어도 그게 가능한가요?
영주권이 있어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이주공사들을 통해 가지고 대부분 이제 영주권을 받으시고 그 다음 이제 플랜을 증여를 해주시는 플랜으로 이제 넘어가게 됩니다.
아, 네. 부모, 자식 모두 영주권이 있어야 되는 거죠?
맞습니다. 미국 부동산의 단점은 재산세가 높다요. 보유세가 낮은 곳은 매매가 기준으로 0.49에서 2.49%까지 굉장히 높습니다.
근데 뭐 제가 어디서 봤더니 미국 재산세를 내지 않을 수 있는 방법도 있다고 들었는데.
네, 그걸 이제 triple net이라고 하는데요. 가장 높은 이제 재산세, 그리고 이제 메인터넌스, 그 다음에 insurance를 임차인이 대신 내주는 부동산들이 있습니다.
아,
기자님도 다 들어보신 곳일 거예요.
네.
예를 들어서 이제 스타벅스, 미국 이제 드라이브 스루가 굉장히 잘 돼 있잖아요. 그 스타벅스 드라이브 스루, 그리고 이제 은행, 뭐 뱅크 오브 아메리카, 체이스, 뭐 이름 좀 들어봤다라고 하는 곳들은 대부분 계약을 이 triple net 계약으로 맺습니다. 그러니까 한국에서는 스타벅스가 굉장히 우량한 tenant이기 때문에 이제 고정도 아니고 매출액 연동으로 지금 렌트비를 또 내고 있잖아요.
그쵸. 네네. 네네.
근데 미국은 이 스타벅스가 이제 그냥 one of them, 많은 우량한 tenant 중에 이제 하나이기 때문에 좋은 로케이션에 들어가기 위해서는 그들도 다 triple net이라고 하는 재산세를 임차인이 이제 납부를 하는 구조로 다 임대차 계약서가 돼 있고, 또 그런 곳들 같은 경우는 한번 들어오면 오랫동안 또 비즈니스를 해야 되다 보니까 기본 계약이 10년에 뭐 20년 옵션 계약, 거의 뭐 제 부동산이 아닌 거죠.
네네. 아, 그러면 미국의 교육을 위한 투자자들이 많다고 하셨는데, 그럼 미국도 뭐 국내 강남 8학군처럼 <laughs> 어느 지역이 좋다 뭐 이렇게 어떻게?
미국이 정말 넓잖아요. 넓다 보니까 어느 한 곳이 좋다라고 말하기에는 너무 어렵고요. 근데 데이터를 보면은 미국의 학군이 좋은 곳들이 그렇지 않은 곳보다 집값이 2.4배가 비싸고요. 그리고 임대 수요가 30%가 더 높습니다. 그러니까 한국에서도 강남, 목동, 뭐 월세 전세라도 가는 이유는 이제 그 좋은 학교에 이제 보내기 위해서기 때문에 미국도 동일하게 좋은 학군은 거기에 이제 렌트도 들어가고 거주도 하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부동산 가격은 이제 다른 곳보다는 이제 더 높고요.
그럼 마지막으로 예를 들어 정말 이제 진지하게 내가 미국 부동산에 투자를 하려고 한다. 그런 분들에게 조언해 주실 수 있는 얘기가 있어요?
네. 제가 뭐 감히 조언까지는 그렇지만 그래도 이제 미국 부동산에 이제 거래를 하고 고객분들하고 이제 이야기를 나누다 보니까 항상 목적이 명확해야 된다라는 부분을 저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자녀 교육이다, 그래서 달러가 필요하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목표가 너무 명확해요. 그리고 이제 증여의 이슈다, 세금의 이슈다, 그분들도 이제 명확한데 그냥 단순히 미국 부동산 투자를 해볼까라고 하시는 분들은 진전도 없고 그리고 투자를 하셨다가도 굉장히 후회를 하세요.
어떤 점에서?
그냥 내 주변의 부동산이 눈으로 볼 수 없다 보니까 막연하게 이제 두려워하시고 이게 투자를 한 게 잘한 게 맞나라는 이제 생각들을 많이 하세요. 근데 목적이 분명하신 분들은 전혀 그런 게 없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미국 부동산을 하신다 그러면은 물론 저희가 많은 말씀을 드리겠지만 실질적으로 투자를 하신 분들도 많은 스터디를 하셔야 돼요. 스터디를 하시고 그리고 목적이 분명해야 투자를 하시더라도 이제 후회가 없기 때문에 저는 항상 이 목적에 대해서 가장 먼저 여쭤보고 그 목적이 명확했을 때 그 다음 스텝을 진행하시기를 저는 추천을 드립니다.
지금까지 네오집스 어태수 대표님과 많은 얘기 나눴습니다. 미국 부동산에 관심이 많으셨던 예비 투자자분들도 좋은 정보 얻으셨을 것이라 생각합니다. 대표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헤럴드경제 부동산360 서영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